좀 작은데 이거?
저희 둘의 착장입니다.
네, 몇 점이신 것 같아요?
램페이지라고 합니다.
Introduce your outfit, please.
So.
주황색 이쁘다.
주황색이 이쁜데?
느낌 있다, 주황색.
야, 내가 꽉 끼던데?
이걸로 바로 get해버렸습니다. 일단 이 택 같은 경우에는 바로 떼버리고. 아, 그리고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쪽 귀에 제가 피어싱 바꿨습니다.
예. 근데 이거 씨.
안 맞아? 개 크긴 하다.
야, 맛있는 게 없냐 여기.
나가자. 얘 별론 것 같아. 나 근데 좀 약간 찐청 같은 거 사고 싶어 요즘에.
찐청?
어. 근데 이런 CP 컴퍼니도 멋있다.
사람.
죄송합니다. 약간 존나 그 아메리칸 아저씨 같아.
막
야, 공격적인데?
무기로 써도 될 것 같은데.
너클인데? 그니까. 보여줘, 너클로 쓸 수 있는 경우. 오오오오오. 아, 이런 느낌. 너클이네.
좆되는데?
오오 오. 안녕하십니까?
아, 저 얼굴 여기여가지고 위에 찍어주실래요?
아, 얼굴 안. 아, 오케이 오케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이런 빨간 바지 같은 거 입어보고 싶긴 해, 나는. 느낌 조금 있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응.
이거 이쁘다. 멋있지 않아, 이거?
어? 약간 마인크래프트 같은데?
어.
똑같은데?
얼마라고?
12만 8천 원.
12만 8천 원?
아니, 그 사이트에서 파는 거랑 가격이 똑같아.
그러면 절대 안 사지. 근데 이거 약간 호금 물리려는 거야.
일단은 이제 아웃핏 체크하면은 일단 상의는 리바이스 5만 원, 그리고 안에는 H&M 2만 원, 안에는 이제 샤카웨어라고 이제 가격은 한 15,000원?
어.
바지는 보세인데 가격 한 6만 원 조금 안 되게. 그리고 신발은 이제 팀 약간 가격은 한 10만 원 초반대.
팀. 좋습니다.
액세서리는 이제 쇼부예요. 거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격 한 25,000원 정도.
네, 좋습니다. 찍고 있어. 일단 이 후드티 같은 경우에는 뉴에라에서 14만 원 정도 하고 1+1에서 두 개 샀습니다. 이 안에는 무신사에서 어딘지 모르겠는데 5만 원 주고 샀고요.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디서먼트에서 한 7, 8만 원 주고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도 샀어요.
세핑
네, 그렇습니다. 모자는 방금도 샀습니다. 뉴에라 5만 3천 원 주고 샀습니다.
위에다 샤
샤! 여기는 저희가 진짜 애용하는 곳인 루트 빈티지, 루트 홍대라는 곳입니다. 엄청나게 커요.
거의 한
그쵸, 거의 항상 들리는 곳이죠. 안쪽은 이렇게 엄청 넓습니다.
여기도 약간 낯선 사람 그 아웃핏 약간 요즘 아,
네, 간지 좀 나?
좆간지인데?
멋있어?
릭오웬스랑 약간 카티 느낌?
괜찮은 것 같은데? 느낌 좀 있네.
먹어주는데 좀 유해.
좀 작은데? 이거? 야.
<laughs>
약간 릴테카 느낌 나?
릴테카야 지금.
약간 좀 작은 것 같아. 작지?
존나 작아. <laughs> 어깨가 씨발.
좆됐어 이거? 이거 좀 벗을게요.
어때 좀 깐지 좀 나나? 이렇게 하니까?
약간 진짜 약간 미국 래퍼 느낌 나 지금. 아니 근데 이 가방 같은 게 셔츠 같은 걸로 만든 건가 봐. 엄청나게 특이하지?
특이하네.
여기 있는 게 다 셔츠로 만든 건가 봐. 커스텀한 건가? 엄청 맛있는데?
스칸 아니야 이거?
약간 봐봐, 이게 뭐 약간 뭘 칠한 것 같아.
스프레이로.
55,000원. 거의 그냥 반스 가격이죠 그냥 사실상. 이거 같은 경우에도 가격을 보면 이건 10만원이네. 이거는 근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커스텀은 따로 안 한 것 같아요 이거는.
얘는 그냥 파는 것 같은데?
여기 뒤에 보면 Vans of the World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 써 있습니다.
걔도 반스지.
와, 이 가방 봐봐. 엄청 멋있지 않아?
웨스턴 감성.
약간 바이커 문화 그런 쪽 감성인데 이런 건 얼마나 하나? 나 근데 이런 거 진짜 너무 사고 싶거든? 35,000원. 나 사실 이게 더 멋있는 것 같다.
웨스턴 하면 약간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은데? 그냥 주렁주렁하게.
이거? 약간 진짜 외국 바이커 그런 느낌이네. 아, 근데 여기 썬구리 없나? 나 썬구리 구경하고 싶어. 썬구리. 썬구리 없나?
이쪽에 있지 않나?
아, 썬구리 여기 있다. 선글라스를 발견했어요.
다시 다시 다시.
엄청나게 폭력적인 선글라스를 발견했어요.
폭력적이죠? 진짜 이거에 베이면 진짜 다 찢어져요.
좆됩니다. 좆됩니다. 그래서 설명 좀 해주시죠 뭐.
이거 보여요? 이거에 맞으면 진짜 치명상이에요. 치명상.
<laughs> 오우씨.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약간 인피니트 스톤 그런 느낌. 타노스예요, 저.
조직 보스 느낌으로.
그니까 회장님 느낌. 이제 여기는 망원 근처에 있는 빈티지 샵을 한번 부숴보려고 망원 탐방을 왔습니다.
망원 탐방.
여기서 아마 밥까지 먹을까 우리?
그러지 않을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밥까지 여기서 먹는 걸로 하고
감성 있어 나름 동네가.
한번 빈티지 탐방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여기 어디더라?
이마?
니마라는 곳입니다.
여자 옷 같은데.
여자 옷 <laughs> 사람도 안. 이렇게 카드를 꼽으면은 들어갈 수 있는 곳 같아요. 막 감성적인 노래가 흘러넘치네. 집에 있는 거랑 똑같아.
밴더리스 아니야?
이 장식장. 나 여기다 레고를 모아놓거든 나는 여기다가.
관?
레고를 이렇게 착착착 모아놔. 착착착 이렇게 해라.
선글라스.
선글이 멋있다. 이 두 번 맨 안쪽에 있는 거 열어보자. 이 선글이 멋있는 것 같아서. 프라다네. 프라다.
아니 좀 비싸. 프라다라 그런지.
아니 얼마야?
거의 다 10만원? 10만원 초반대?
어떤 것 같아?
멋있는데?
느낌 있어?
멋있어.
한번 여기서 봐볼게. 그냥 앞이 노래. 와 근데 나 이거
그 옆에 싹 프라다라고 써져 있는 게 멋있어.
진짜 멋있다 이거. 진짜 멋있는 것 같아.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얼만지는 잘 모르겠다만.
비싸지 않을까 근데? 프라다면은
근데 이 가격표가 없어.
비쌀 것 같은데 얘네들이랑.
안 들어가? 리뷰해주세요. 리뷰.
이게 약간 반해체주의? 해체주의적 감성으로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반만 입는 스타일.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나름 멋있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느낌 좀 있다 여기. 한번 보자 이제. 이거는 약간 릴테크 감성 그런 스카프 느낌.
Unisex Select Shop이래.
오케이, let's go. 너무 작아. 팔이 꽉 껴. 피가 안 통해서 손 절단할 것 같아.
사이즈가 비싸네.
오래 입고 있으면.
이게 아쉬운 게 사이즈가 비싸요.
그니까 이게 이쁘면은 사이즈가 별로야.
옷은 이쁜데.
아쉽다.
느낌 온다. Stable ground.
그라운드?
Let's go. 여기서
족같이 입기 한번 하고.
족같이 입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코디해주기.
아니, 코디해주기 말고 누가 누가 족같이 잘 입나 한번 제대로 하고 각자 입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더 족같이 닮나. 어. 오케이. <laughs>
보시죠.
설명을 해드리자면 약간 이제 안에 허전하니까 패턴을 넣은 이제 긴 체크무늬 원피스 같은 셔츠를 딱 레이어드 해주고 겉에는 이제 색깔 매치가 좀 심심하니까 핑크색으로 싹 이렇게 숏하게 좀
핑크색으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전히 이제 완전 자라 패션 모델처럼 코디를 했고요. 바깥에는 이제 보이는 것처럼 패딩 같은 이런 퍼가 달린 걸로 제품 준비를 했고, 이 안쪽은 약간 언제든지 하와이로 갈 수 있게끔 하와이 같은 거 매칭했고요.
모든 계절을 약간
이렇게 원피스를 입음으로써 바지를 안 입어도 되는 완전 쿨한 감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계절을 한 번에 담은 듯한
그쵸. 이걸 입으면 겨울로 갈 수 있는 거고, 이걸 벗으면 그렇죠.
겨울로 갈 수 있고 여름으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가면 이제 봄, 가을 꽃이 많이 피는.
엄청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쵸, 그쵸. 사계절을 모두 담은 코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와, 대단.
저희 둘의 착장입니다. 설레는 키 차이 보이시나요?
섹시하게.
섹시한 표정.
내가 그 홍대 쪽에 그 약간 오이지라고 있는데 그 약간 일식 위주로 파는데 거기서 이제 돼지고기가 들어간 약간 차슈덮밥 같은 게 있거든.
응. 어. 응. 어. 어.
그게 진짜 좆되게 맛있거든.
그러면 우리 한테 스트로스 약간 일식 같은 거 가볼까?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쪽이야?
음.
한번 그럼 이따 거기로 가자.
근데 또 우리 다시 <laughs> 어, 그럼 그냥 그래가지고.
홍대로 가야 돼? 아, 그러면 여기서 먹자 그냥 밥. 어, 여기지?
음.
멋있다 여기. 바지감이 나쁘지 않다.
이건 예전에 쓰던 거 아니야?
약간 에비수 아니야 이것도?
예전 진짜 완전 옛날 예비사.
진짜 옛날에 직접 그리던 그 에비수.
어. 애기 옷 아니야?
와, 존나 멋있다.
애기 옷 아니야 이거는?
아이고, 왜 이렇게 짧아?
<laughs> 애기 옷 아니야 이거?
대박. 느낌이다. 약간 새 느낌? 약간 악어 느낌 약간 나면서.
어. 애기 옷 같은데 이거?
이렇게 뿌려야지. 이렇게 느낌 있지? 조금씩 뿌려서 먹어야 돼.
아이씨.
아.
여기가 진짜 좆되게 맛있어요.
어떤 걸 먹어야 된다고?
차슈 김치덮밥인데.
차슈 김치덮밥. 이걸 먹어야 돼?
딱 두 번 와봤거든?
어, 두 번을 와봤는데.
두 번 다 얘를 먹어.
얘를 먹었어, 둘 다?
존나 맛있어 진짜.
그럼 얘로 가는 거야?
얘로 가야 돼 진짜.
나 믿고 먹을게 그러면.
얘로 안, 여기 와서 얘로 안 가잖아. 존나 쳐맞아야 돼.
아, 진짜 그 정도라고?
그 정도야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이걸로 두 개. 이거 두 개 가?
어, 이걸로 두 개 가야 돼.
이거 두 개로 바로 주문할게.
어.
오케이. 한번 맛 봐보자고.
존나 맛있어 진짜.
Let's get it. 이거 믿을만한 거야?
믿을만 하다니까 진짜.
한번 맛 좀 볼게.
존나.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나 늦게 토할 것 같아 지금.
지랄하지 마.
내가 와사비를 안 먹어.
왜 안 먹어?
맛이 없어. 일단 저희 그냥 지금 뭐 할 거냐면 모르는 사람 아무나 해서 아웃핏 체크하기입니다.
체크하기. 점수까지 매겨서.
점수까지 매기기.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났습니다. 딱 났습니다.
오케이. I love your outfit.
Yeah, thanks.
Yeah.
Good, good. Good, good.
Okay, bye bye. 아니 존나 영어 할 것 같이 생겨서 영어 못할 줄은 상상을 못했다.
그니까.
나 지금 얼탈려.
좆됐는데. 아, 이거 한국인을 주로 해가지고 해야 되나?
한국인을 여기 앉아가지고 한번 해보자. 제가 저희 그 스타일 좋으신 분들 인터뷰하고 있는데 가능하세요?
아, 네.
혹시 저희 혹시 본인 패션 10점 만점에 몇 점이신 것 같으세요?
저요? 진짜 모르겠는데.
근데 진짜 멋있으신데요?
네, 멋있어.
네. 입술 피어싱도 두 개 하신 거예요?
네.
엄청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악수 한번 해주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 혹시 그 오늘 아웃핏 체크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우선 저기 77 MIH에서 일하고 있는 램페이지라고 합니다.
아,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요거는 신발은 17만 7,770원이고요.
오.
오,
바지는 11만 7,770원.
오.
오,
그리고 요 액세서리는 17,770원.
오.
오,
이거는 그냥 공짜. 그리고 요 팬츠는 17,770원이고요.
혹시 팬티가 어디 건가요?
여기 777 MIH
브랜드,
아, 저기서 파시는 거구나.
네네, 저는
네.
럭키 세븐으로. 아,
맞습니다.
아, 777.
다 얘는 price를 제가 까먹었어가지고 얘도 까먹었고요. 얘는 47,770원, 얘는 77,700원이고요. 그리고 얘는 47,770원이요.
다 여기서 파는 제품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한번 홍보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가게로 오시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따 한번 구경 갈게요, 이따가.
저 혹시
알겠습니다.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는 래퍼가 있으신가요?
한국이요?
네, 한국이든 이제 뭐 해외든 다 통틀어서.
와, 잠깐 정지 좀.
아, 어려운 없을 것 같아요.
영떡 가겠습니다.
영떡. 그럼 제일 구리다고 생각하는 래퍼는?
아, 아니야, 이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존나 큰일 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따 한번
입 모양도 모자이크 해주세요.
이따가 구경 한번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Good shit.
감사합니다.
세 분은 음료수 드실래요? 주시면 가져다 드릴게요. Very 할 때 V에
V E R Y.
그냥
근데 한국어로 인생은 very예요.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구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7명밖에 안 돼요. 이제 막 시작한 이제.
38명 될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Good shit, good shit.
혹시 음료수가 엄청 오.
아, 이거 쿨에이드. 그 Good shit.
어. 혹시 마시면서 구경해도 되나요?
편하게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런 곳이 있었구나.
할 수 있다.
진짜 멋있다. 선그림? 근데 좀 이쁜 것 같지 않아?
아니, 멋있는데? 선글라스.
거울이 없나? 저 있다. 약간 내가 약간 이런 거 찾았었잖아 아까.
날렵한 거.
아, 베일 거 같은 거.
나도 이거 한번 써볼까?
내가 약간 아까 이런 거 있었잖아. 네.
오클리 같은 데는 다 그 외국인 기준으로 나오잖아요.
네, 이거 한국인 체형으로.
아시안들을 위해서 아시안 쉐입으로 만들었어요.
나 봐봐.
확실히 멋있네.
봐봐.
쉐입이 날렵하니까.
아, 나중에 한번 여기 다시 올래?
그럴까?
아, 근데 나 처음 알았어. 여기 좀 자주 지나다녔는데 가장 자기가 입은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들고 자주 입는 옷들 한번 하나만 골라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오늘 입은 것 중에
네.
오늘 입은 지금 좀 해지긴 했는데 이 벨트를 엄청나게 차거든요.
오! 와. 오.
가면라이더 변신 벨트인데
혹시 이런 건 혹시 어디서 구하세요?
그 인스타 광고에서 봤는데 스톨른 아츠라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약간 비비 사이먼 맛 벨트 만든 분들이시더라고요.
아. 와.
가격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이거 배송비에서 한 30만 원? 였던 것 같아요.
오, 진짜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전 벨트는 아니고 목걸이인데.
오, 컵 잠깐 들어주세요.
아, 네.
오, 목걸이.
그 이거 광고는 아니고 제 친구가 주얼리 브랜드 하는데 거기에서 산 거거든요. 눈에 보자마자 이뻐가지고.
혹시 어느 브랜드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말씀 한번 해주실래요?
제가 만든 거.
오! 그럼 마이크 또 넘어가면서 네.
네, 제가 만든 거고요. 저는 이제 후크로 실버라는 주얼리, 실버 주얼리 브랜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제가 이거 찬 것도 제가 만든 거고 여기 팔찌도 제가 만든 거고.
오. 엄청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혹시 다음 질문으로 이제 가장 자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래퍼.
네.
래퍼요?
아, 저 래퍼는 넘기겠습니다.
국내외 다 상관없나요?
네, 다 상관없어요.
요즘 그냥 한국에서 잘 나간다고 생각하는 거죠. 요즘 그냥 CK 생각하고 있거든요.
CK.
힙자랄.
네. 저 그 정도 한국에서는 지금.
아, CK 나왔으니까 저는 그냥 제 개인적인 아이돌로 빈지노 하겠습니다.
빈지노.
저는 이제 가사나 이런 걸 되게 스토리 있는 걸 좋아해서 요즘에 제달의 Time Attack인가 그 앨범을 들었는데 되게 스토리가 탄탄하고 그래서 좋았어요.
아, 네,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아, 예.
집 가면서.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해주셔서.
혹시 제일 구리다고 생각하는
아! 아, 저
구리다.
구린 래퍼 혹시.
구리다. 아, 어려운데. 구리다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네, 이거는 제가 약간 힘드시면 안 해주셔도 되는 그런 질문이거든요.
한번 난도질 한번 해봐.
아마 이게
아, 근데 구리면 안 들어서.
아, 근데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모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drop할 정도로 막 바로 떠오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인터뷰해서 다 감사하고요.
혹시 뭐
혹시 어떤 거 하신
아, 저희 한 37명 정도 되는데 구독자가 유튜브 인생은 베리 치시면 나오거든요.
네.
어?
그 킬베로스.
아, 네, 맞아요.
헬퍼.
아,
저희 이제 마이크 산 것도 이제 오늘 처음 사가지고.
아, 클립이랑 이거 따로 있으신 건가요? 아니면 이것만?
네, 그거예요.
이거?
네, 클럽은 아니고.
이건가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보드 타시는
네, 보드 타는데 잘은 못하고 얼마 안 됐어요.
BMX도 타시는 거고?
그거는 제 거는 아니에요.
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Introduce your outfit, please.
So this one, my shoes, is Rick Owens.
Oh, Rick.
Yeah. The basic Adidas pants. These two, I bought it in Hongdae here.
Oh.
And this one is from Russian store. I don't know the name. So this one is from Thailand. I don't know.
Yeah.
My jewelry is, I bought this one in Myeongdong.
It is very beautiful.
Oh, <laughs> thank you.
Yeah.
So, and this one is also from Russian store, like basic jewelry store.
Oh. Oh, you're from Russia?
Yeah.
Oh. I love your outfit.
Thank you.
Yeah. Thank you for interview, like, thanks. Thank you. Bye bye.
May I get your YouTube channel or?
Oh, can I?
Yeah.
저 줘봐. 이제 인터뷰 다 마쳤고 시간이 늦어서 집 가보려고 합니다.
뽕 제대로 뽑았어.
방금 지나간 여자 트랜스젠더 아니야? 목소리 오빠도 많이 들렸잖아. Like, you know?
No.
오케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씨발 존나 재밌었죠 솔직히. 이거 마이크까지 샀잖아.
존나 재밌긴 했어 오늘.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알겠어요?
1만 곧이야.
1만 곧이야. 기대하고 저점 매수 하세요. 저점 매수 let's go.
Let's go.
Bye.